네, 안녕하세요. 인생부동산입니다. 공인중개사가 바라본 평택부동산 2026년 시장 전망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글은 제 인생부동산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블로그 보시면 내용 참고할 수 있고요. 제가 그 챗 GPT로 영상을 좀 만들어 했거든요. 근데 쉽지가 않네요. 복잡해서 실패를 했고요. 요즘 유튜브 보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그 유튜버들이 이 챗 GPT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더라고요. 그럼 카메라도 필요도 없고 나레이션도 필요도 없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방법을 제가 몰라서 예전 방식으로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 네, 25년도 대한민국 아파트 시장 진단입니다. 25년도 아파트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이제 양극화 심화죠. 서울의 핵심지, 특히 고가주택을 중심으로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 흐름이 이제 점차 서울 외곽으로 확산되는 모습입니다. 강남권을 중심으로 한 그 고가 아파트 신고가 지속, 최근에 이제 노도강, 금관구까지 서울 외곽 지역도 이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성남, 하남, 과천 등 강남 접근성이 우수한 그런 수도권의 인접 지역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원의 광교, 동탄 상급지는 전고점을 이미 돌파를 했고요. 주변 지역으로 온기가 이제 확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쉬운 거는 그 외 대부분의 지역들은 여전히 관망세를 지속하고 있고, 심지어 이제 평택 같은 경우는 또 오히려 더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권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문재인 정권 때보다 더 많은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상 최고의 이제 호황을 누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평택 부동산의 현실인데요. 평택은 정말 안타깝게도 2년 전에 그 삼성 반도체 공장 건설 현장이 셧다운 되면서 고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그 21년도 호황기 때 분양했던 물량들이 이제 대거 입주 시작하면서 물량 부담, 물량 폭탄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25년도가 가장 심했는데요. 25년도 약 만 10세대가 지금 입주를 하고 있고요. 26년도에는 781세대 물량이 대기하고 있고, 2027년도에는 만 322세대, 또다시 만 세대 이상 또 입주 물량이 터질 예정이고요. 28년도에 이제 물량이 줄어듭니다. 4683세대. 그리고 29년도에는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그러나 29년도에 다시 입주 물량이 터지게 생겼습니다. 이번 달에 발표된 주택공급 대책에 어이없게도 미분양이 묻은 평택에 또다시 공급 대책을 발표했죠. 26년도 중에는 고덕신도시 3단계 위치에 약 5,000세대 정도의 신규 분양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부 발표로 공급 부담이 다시 또 가중되고 있는 그런 아주 악순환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긍정적인 요소는 분명히 존재하죠. 삼성 반도체 P5 공장이 착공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관련 인구가 유입됨으로써 지금 월세시장 및 사무실 임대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26년도에 고덕신도시 공급만 아니라면 어느 정도 미분양이 해소되면서 집값이 정상화가 빠르게 이루어질 것 같았는데, 하지만 또 26년도까지 반복되는 공급 부담이 또 생겼기 때문에 평택 부동산 시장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평택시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공장선, 평택시장은 도대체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가 참 의문이 아닐 수 없고요. 지역경제가 무너진 것을 방관하는 이 정치인들, 지자체장들은 정말 교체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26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입니다. 거시경제 환경을 보게 되면 현재 주택담보금리가 지금 4.5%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만 해도 4% 초반이었는데 0.5% 정도 더 급등한 상태고요. 환율 급등으로 또 내수경제가 상당히 위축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땜질식 국민연금 자금으로 지금 외환시장에 개입해서 일시적으로 눌러놓은 상태이긴 한데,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보니까는 1434원 정도 달러 지금 환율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환율을 잡을 수 있는 수단도 다 쓴 것 같습니다. 좀 폭탄을 좀 안고 하는 상황이고요. 사상 최대의 돈잔치 중인 이제 은행들도 점포를 줄이면서 이제 고액의 희망퇴직금을 살포하면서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고요. 민노총 덕분에 이제 노조원들의 정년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새로운 청년 일자리가 이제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죠. 청년의 미래가 지금 삭제되고 있고, 기업은 이제 노조, 이놈의 그 노조 바이러스 병에 걸려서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AI 시대에 접어들면서 이제 단순 일자리도 계속 모두 지워지고 있죠. 홈플러스도 또 부도 움직임이 있고요. 그리고 롯데그룹 전반의 경영위기 신호가 있고, 실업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고, 또 100만 명 이상의 자영업자가 폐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의 흐름을 보면 내수가 무너진다고 해서 또 집값이 또 반드시 안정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코로나 시국에서도 집값은 폭등했거든요. 금리 역시 이제 자이언트 스텝이나 빅 스텝처럼 2배 이상 금리가 오른다면 집값은 다시 폭락하겠지만, 베이비 스텝 정도의 금리 인상 정도만 유지한다면 집값이 폭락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의 집값이 고점을 찍은 일부 단지들 추가 상승 가능성은 좀 의문이 듭니다. 현금 부자들이 살 만큼 사둔 덕이고요. 쉬어가는 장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급등 지역에 부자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50대 은퇴로 인한 이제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 분들은 종부세 등 세금 부담이 걱정된다면 이제 고가주택을 처분하고 자녀들에게 증여할 것 증여하고, 그리고 노부부들은 이제 하급지로 이동해서 노후에 편안한 현금 흐름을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급등 지역은 쉬어갈 것 같고 오르지 않은 지역 중에서 선별적으로 오를 가능성, 이제 키 맞추기 장이 예상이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그래 왔거든요.
평택은 저평가 가격이 매력적이죠. 하지만 이제 외지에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상승은 쉽지 않은 지역입니다. 평택 시민들의 자금 사정이 그리 넉넉하지 못합니다. 주로 30, 40대 젊은 층들이 많기 때문에 모아둔 시드머니가 매우 적습니다. 대부분 60에 70% 주담보대출을 끼고 집을 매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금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외지인들이 유입되지 않는다면 평택의 상승은 쉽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브레인시티 화양지구 미분양 해소 여부도 핵심 변수입니다. 그리고 고덕신도시의 신규 물량이 과연 소화가 될지, 그것도 이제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외지인들의 매수에 나선다면 상승이 가능하답니다. 전월세 시장, 새 아파트 임차인 전세대출 불가 방침으로 인해서 공급 물량이 계속 줄고 있죠. 전세 공급 물량 감소로 이제 월세 수요로 집중되고 있고요. 전세는 이제 소멸되고 있습니다. 월세 가격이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세제 변수죠. 내년도 양도세 중과 유예 기간이 26년도 5월 9일 끝납니다. 추가 유예가 이제 불투명하죠. 이제 현 정부가 추가 유예를 해줄지 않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예전처럼 다시 중과세가 재개될 경우에는 다주택자들의 이제 부담이 지속될 거고요. 다주택자들이 이제 매도를 포기하고 매도 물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정부는 공급을 위해서도 중과세 제도를 이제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토허제, 조정지역, 투기과열지구 모두 폐지해야 됩니다. 그래야 매물도 나오고 그리고 전월세도 공급이 살아날 수 있기 때문이죠. 서울 부동산 시장 급등도 막을 수 있습니다. 과연 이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부 공급 대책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 핵심지가 아닌 외곽 지역 위주로 공급을 확대하고 있거든요. 정말 필요한 지역에 집을 못 짓고 외곽 지역에 지금 계속 집을 짓는 그런 현상이고요. 이미 공급이 과잉인 평택의 고덕신도시의 3단계 5,000세대 추가 세대는 정말 미친 짓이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축비 인상, 인플레이션으로 분양가가 계속 상승할 전망이고요. 미분양으로 이어지게 될 것 같고 결국 지역경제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26년도 투자 전략에 제언을 드리면 현 정부의 다주택자 중과세가 유지된 한 강남 등 핵심지 똘똘한 한채 쏠림 현상은 지속될 것 같고요. 이미 급등 지역에 무리하게 진입하기보다는 소득 수준에 맞게 아직 크게 오르지 않은 수도권 신도시, 대단지, 초품아, 역세권 아파트 중심, 1주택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금리 인상 가능성 염두에 두고 과도한 레버리지 투자는 지양해야 할 것 같고요. 실거주 목적의 장기 보유 1주택 전략, 이 전략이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끝으로 이제 중개업 시장의 현실과 전망인데요. 중개업계 불황은 향후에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각종 규제로 집 사고 팔기가 너무 어려워짐으로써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고요. 너무도 많은 지금도 이제 11만 개의 중개사무소가 출혈 경쟁을 하고 있고, 그 중에는 이제 최저임금도 안 되는 중개사가 속출하고 있고, 또 폐업도 증가세에 있습니다.
험악해진 사회 분위기, 점점 사람들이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집 보여주기를 거부하는 개인주의적인 임차인이 증가하고 있고요. 임대차 3법, 임대인 임차인 간의 갈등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극한 직업 임대인 탈출, 러쉬를 하고 있죠. 다주택자들이 집을 지금 팔고 있습니다. 다주택자의 탈출은 지능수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만큼 다주택자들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상승 지역을 제외하면 대부분 지역에서 거래가 부진하고요. 아파트 가격 하락과 중개보수 인하로서, 중개보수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더 내렸죠. 중개보수료를. 실질적인 소득이 감소하는 중개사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중개보수료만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 되고 있는, 역주행하고 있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일부 빌라촌 중개사들의 그 전세 사기 가담으로 인해서 중개사 전체에 대한 신뢰가 지금 하락하고 있고, 중개사는 또 손님을 못 믿고 손님은 중개사를 믿지 못하는 구조가 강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중개업계는 이제 신뢰회복과 생존 경쟁이라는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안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2025년도 고생하셨습니다. 2026년도 역시 여러 가지 대내외 변수로 부동산 흐름은 안개 속으로 빠져드는 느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소중한 내 집 한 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 부동산 상담은 010-5983-0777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평택 부동산의 매매, 전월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